안녕하세요, 미리입니다. <clears throat> 네, 지금 제가 감기에 걸려가지고 목소리가 좀 이상해요. 일단 양해 부탁, 그럼 죄송해요. 정말 죄송하고요. 오늘은 제가 처음으로 하티소프트 점토로 처음으로 토핑을 만들어서 소개를 하려고 하는데, 오늘은 거치대가, 네, 거치대 하는 케이스를 잃어버려가지고 이렇게 할 거고요. 네, 찾으면 바로 거치대로 할게요. 네, 그리고 네, 일단 네, 일단 이렇게 만들었는데 하티소프트고요. 이렇게 만들었는데 처음 만든 거, 처음 만든 건데 되게 조금 이상해요. 제가 오렌지 토핑을 처음 만든 건데 저 토핑을 거의 안 만, 이런 거 안 만, 이렇게 막 라임, 오렌지, 레몬 막 이런 건 잘 안 만, 선 있는 거 잘 안 만들고 통딸기 막 체리 막 이런 거밖에 잘 못 만들어요. 아니, 잘 못 만들어서 해봤는데 이제 처음 한 거 치고는 꽤 잘 나온 것 같아요. 하티소프트가 되게 굳으면 딱딱해질 줄 알았는데 말랑말랑해서 조금 실망했어요. 아, 그리고 이거 다 남, 이거 쓰고 남아가지고 색깔 마블링해서 네, 이렇게 접시를 만들었습니다. 이건 아니고 이렇게 마블링 했어요. 마블링 접시 주황 색깔 되게 예뻐요. 이거는 되게 조그만해요. 얘네 뭐 당근 토핑으로 쓸 것 같네요. 서랍통에 넣고, 네, 이거 오늘 되게 짧을 것 같네요. 조금 이렇게 컬은 이래요. 되게 똥컬이에요. 한번 잘라볼게요. 네, 되게 하하하. 여기, 여기 선이 너무 얇게 나왔어요. 이거를 두께를 똑같이 해야 되는데 제가 두께 일정하게를 안 해서, 네, 컬은 대충 이렇네요. 생각보다 똥컬. 생각보다 똥컬? 근데 제가 여기 한 개 빠트린 게 있네요. 원래 이렇게 속살하고 여기 겉에다가 하얀 색깔을 해야 되는데 하얀 색깔을 안 했어요.
네, 이렇게. 이거는 고퀄 토핑통에는 못 넣겠네요. 이거 잘 안 잘리니까 일단 한 번 더 굳힐 거고, 일단 퀄은 이렇고요. 몇 번을 말하지만 퀄은 이래요. 정말 똥퀄. 진짜 똥퀄. 네, 강좌 신청 들어오면 올릴 거고요. 그리고 저 미리 정말 네 구독 많이 많이 해주세요. 이상 오렌지 토핑 후기였습니다.